안녕하세요. 바닥주 리뷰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바닥주는 그 종목을 매수의 관점으로 이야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종목의 흐름을 보자, 저점에서 저점을 만들면서 추세 전환이 되는 그런 패턴을 눈에 익혀보자 라는 의도로 만든 폴더이기 때문에 바닥주, 물론 바, 대박주의 시작은 바닥에서 시작이 되겠죠. 그런 종목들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좀 공부를 하셔서 또 그런 종목들 매수 타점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제가 이렇게 소개드리는 종목들은 추천의 관점, 추적의 관점이지 추천의 관점이 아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패턴을 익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로지시스입니다. 오늘 새롭게 가지고 온 종목인데요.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이죠. 최근에 참 많이 빠졌습니다. 저도 예전에 참 많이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추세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 잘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들은 고점에서 저점으로 내려온 종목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면서 다시 그런 탄력을 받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밑에서의 작업이 참 많은 시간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로지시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때였죠. 이때 강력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그러면서 요 라인 저점이었죠. 요 라인을 깨고 나왔습니다. 저점이 깨진 이후에는 저점이 더 계속해서 낮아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라인들을 지키면서 꼭 원칙 매매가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삼백육십일 선 아래에 있습니다. 이 색깔이 사백일 선인데요. 사백일 선을 한번 저항을 맞고 떨어졌죠. 이십일 선 마찬가지고, 이때 거래량이 좀 들어왔습니다. 거래량 열여섯 배가 들어온 모습이기 때문에 아, 좀 시간이 걸리겠다. 지금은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분명히 이제 뭔가 움직임이 있을 거다. 신호탄이 좀 나왔죠. 오랜만에 요 라인에서도 나왔었고 요 라인에서도 나왔습니다. 한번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영진약품도 보시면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가 살짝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바뀌었습니다. 추세가 변하는지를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이때 종가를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이고 나온 거래량만큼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략 이 라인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더블유 신약도 이때였죠. 이때 거래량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더 빠졌습니다. 거의 저점을 더 낮춰지는 모습 보여줬고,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 재차 들어왔고 다시 윗꼬리 잡아먹으러 갔죠. 그 이후에 이제 주가는 장대 양봉의 절반을 이제 지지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이 종목도 신호탄을 썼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덕우전자 요런 모습이고, 시간상 빨리빨리 볼게요. 요런 모습이다. 사백팔십일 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삼백육십일 선이 뭉쳐있다. 요런 모습들 말씀드리고, 유에스티도 이제 시작이죠. 아직 아래에 있습니다. 그 이후에 흐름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디에서 지지받을 건지 전 고점 요 라인 체크를 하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죠. 에이펙트도 마찬가지죠. 에이펙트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자리를 만들면서 물량 소화하는 과정을 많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는 좀 빠졌지만 그 이후의 상황 봐야 될 것 같고요. 한일진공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흐름 봐야 될 것 같고, 대정화금이 참 많이 빠졌죠. 요 라인에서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쌍바닥 만들면서 이제 장대양봉 나와줬고, 오늘은 좀 엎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엎여있는 모습은 어제 연장선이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데 흐름 보도록 하죠. 예림당 이제 시작인데 이렇게 하다가 또 밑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 이렇게 이런 종목들 본다면 이런 바닥이 만들어졌어요. 쌍바닥이 만들어졌고 흐름을 좀 더 봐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 라인을 깬다면 손절로 일단은 대응하는 게 답인 것 같고요. 서울제약도 이런 모습이죠. 여기가 이제 계속해서 저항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방 마찬가지의 모습이고, 티웨이홀딩스, 보락 다 이제 시작이라서 여유있게 보시면 돼요. 이제 얘는 솔직히 미미하죠. 범양건영은 앞에서 했던 종목이라서 좀 빼도록 할게요. 티피씨 글로벌입니다. 이제 올라왔죠. 삼백육십일 선까지 올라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백육십일 선을 지지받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딱 보시면 요 라인에서 딱 지지받죠. 장기 이평선에서. 그리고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이고, 한솔테크닉스, 네, 좋죠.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송네오텍 역시 나쁘지 않은 모습. 뉴보텍, 뉴보텍도 비슷한 모습이죠. 케이비오토, 어, 뭐죠? 오토시스, 그쵸. 케이비오토시스도 이렇게 박스권에서 자리 만들어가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이월드가 이렇게 보시면, 길게 보시면 많이 이제 하락을 하다가 추세 전환이 됐죠. 되면서 전고점 요 라인 한번 체크를 해보면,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확대를 해보면 오늘 저점은 그렇게 나오진 않았지만 어떻게 보면 요 라인이 이제 저항이 되면서 오늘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나와준 모습이고, 요 라인에서 이제 좀 맞고 떨어진 거겠죠. 매물대가 많이 있었으니까. 네, 요런 애들은 좀 지워야겠네요. 예전에 이제 좀 봤던, 다 지우면 밑에 것까지 지워질까봐 요렇게 한 겁니다. 대신정보통신도 이제 밑에서 만들어가는 모습 구경하면 될 것 같고, 웹젠도 이제 요 자리 살짝 깨긴 했네요. 제가 생각한 라인 살짝 깬 모습이고, 그쵸? 전고점 요 라인 체크했는데 지금 깬 모습이고, 그렇지만 뭐 거의 비슷하게 됐고, 이제 더 빠진다면 오일선까지 빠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번 계속해서 추적을 해보고요. 제이준 코스메틱은 오늘 크게 빠졌죠. 십이 점 삼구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오늘 고가는 이십사 점 삼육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종목들 위에서 물려서, 여기에서 물려서 방법이 없었죠. 사실 반토막이 났고 절대 팔 수가 없었던 그런 후회도 할 것 같아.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더 빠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때 팔걸. 그거는 뭐 의미가 없는 얘기긴 하지만 뭐 그런 경험은 한두 번은 있을 거 아니에요. 손해는 보더라도 지금 그래도 올랐을 때 팔자. 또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그렇게 하면 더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내 본절보다 어렵죠. 얍엑스 이런 모습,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여기도 오늘 이제 딱 여기까지 지지해줬죠. 딱 그 라인 지켜줬죠. 일단은 일단은 요 전 고점 됐고, 그 다음에 고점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지만 사백일선에서 이제 반등해주는 모습, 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죠.
제일파마홀딩스입니다. 네, 요런 모습이죠. 네, 지지해주는 모습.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차트의 모습, 캔들의 모습만 보면 어, 이쁘네요. 저는 이뻐 보입니다. 이런 모습인데 상한가 갔을 때 거래량보다 그 다음날 그리고 그 다음날 더 많이 나왔다. 케이피 생명과학은 좀 체크를 했다가 흐름을 좀 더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적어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은 좀 더 갈 가능성이 크죠. 만약에 이 종목을 위에 돈을 가진 세력들이 끝내는 종목이라면 아래꼬리가 더 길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렇진 않았다. 위에서는 수익 실현하고 밑에서는 요 자리 잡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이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인데요. 일단 체크를 하고 집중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우드 랩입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계속해서 잘 가고 있고요. 제일약품, 제일약품은 좀 많이 빠졌죠. 전고점까지 좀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을 이때 이제 발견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바로 매매를 못했다. 밀릴 줄 알았자면 지켜줬다. 그 다음날까지 보는 거죠. 아, 밀렸구나. 근데 거래량 없이 밀렸고 이제 그 다음날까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날 어디에서 보냐면 전고점 요 라인을 지켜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그 부분을 이제 좀 다음 주에 확인해야 될 것 같고, 미코바이오메드는 거의 다 내려왔네요. 페어퍼코리아, 경인양행 오늘 반등해 줬고요. 신성이엔지, 지엘팜텍, 프리엠스. 지엘팜텍도 보시면 윗꼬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프리엠스 좋았죠? KMH하이텍, 네, 요런 모습. 오션브릿지, 요 종목도 이렇게 된 모습이죠. 네, 충분히 관심을 갖고 좀 봐도 되는 종목으로 보여지는데 네, 좋습니다. 저는 이평선들이 다 밀집돼 있고 요 라인은 지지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TPC, 현우산업, 현우산업도 오늘 윗꼬리 좀 나왔네요. 나노브릭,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오늘 상승했고, 에이루트가 오늘 좀 잘 갔죠. 네, 살짝 눌러주다가 오늘은 좀 간 모습이고, 비케이탑이 보시면 그렇죠. 이런 걸 보시면 요 라인, 의미 있는 라인에서 이제 지지받고 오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또 이런 맛에 또 리뷰를 하는 것 같고요. 꼭 매매를 안 하더라도 일 승, 일 승도 이렇게 아, 조금씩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 딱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최근에 이제 두 개는 거래량 줄어드는 모습이고, 요 라인 떨어진다면 저는 모아가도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피에이치씨, 네, 오늘 좀 빠졌네요. 빠졌지만 다음 주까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한솔 인티큐브, 네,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의 자리 나쁘지 않은 모습. 제주은행은 좀 빠졌네요. 인터엠, 인터엠도 좀 많이 빠졌죠. 제일케이는 좀 더 우리가 집중을 해서 좀 봐야 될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에이아이 관련 종목입니다. 그래서 의류 쪽인데요. 오늘 좀 빠지긴 했지만 뭐 그렇게 많이 빠진 것도 아니고, 요 종목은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웰크론, 엔에프엔 코리아도 좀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고가는 이십육 점 구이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는 일 점 이팔 퍼센트로 마감이 됐, 아니네요. 종가는 어, 왜 이러죠? 네. 아, 요거네요. 네, 요거로 본 게 아니라 요거로. 오늘은 그냥 많이 빠졌네요. 조심해야 되죠, 이제는. 네, 개파라 했습니다. 비올입니다. 비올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 보여줬고, 케이피에스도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요 라인 지켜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바닥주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